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서로이음교육센터의 김인숙입니다.
박재입니다. 이사님 조금 당겨주실래요?
네,
<laughs> 우리 이사님이 요새 센터에 욕심을 내시더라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좀, 혹시 뭐 새롭고 새로운 거 이런 거 좋아하세요? 뭐 예를 들면은 카페 갔는데 새로운 메뉴가 생겼다면 그런 걸 잘 먹어보시는 편이세요?
저는 답정너입니다.
음,
카페도 가는 곳만 가고요.
음,
음료도 마시는 것만 마시고요.
음.
식당도 새로운 식당이 뭐 걸어서 5분 거리에 있고 항상 그러니까 똑같은 메뉴를 봤을 때 먼 곳에 자주 가는 식당이 뭐 차로 20분 거리에 있다. 저는 차 타고 20분 갑니다.
굉장히 당당하시네요. 제가 왜 이런 말씀드리면 사실 어르신들은 더 하거든요.
음,
저도 이렇게 특히나 저는 먹는 거에 조금 이렇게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먹는 거는 이렇게 새로운 음료를 잘 먹어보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러려고 노력을 하는데 요즘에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보통 우리가 고집, 아집이라는 것들이 사실 익숙한 것에서부터 주는 편안함이 더 나는 좋은 거거든요.
그쵸.
음.
사실 새로운 것이라고 얘기하면 뭐 아주 큰 의미도 있고 어떻게 보면 작은 의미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항상 선택이라는 걸 해야 되는 거를 두고 그 선택을 이제 익숙한 것에 할 것이냐, 그렇지 않은 것에 할 것이냐, 아주 작은 것부터 큰 문제까지 매우 다양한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저번에도 우리가 계속 얘기를 했는데 사실 새로운 거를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인지활동이 좋다라고 얘기는 해놓고 정작 이사님은 답정이었네요.
저도 노력하죠. 제가 그래서 왜 그림 그리는 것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런 거 말고 이제 하나씩 해보려고 하면 예를 들면요. 예전에는 70대 어르신들이라고 하면 그분들 자랄 때는 전화가 돌리는 거였습니다.
그쵸.
네, 그러다가 이제 그분들이 한참 왕성한 일을 하실 때는 버튼이었죠.
그쵸.
그쵸. 근데 그 버튼이 지금의 버튼과 다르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그거를 누르는 형식의 버튼이었는데 지금은 스마트폰이라고 해서 터치라고 하죠.
음, 음. 그쵸.
굉장히 불편해하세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사실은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게 터치가 무서워서 손을 안 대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핸드폰 같은 것도 보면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는 스마트폰도 있고 옛날 실버폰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유통되고 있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집이다 아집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의도에서 오늘 이야기를 한번 꺼내봤는데요. 사실 전화기는 우리 일상생활에 너무 가까우니까 이거는 내가 마음 먹고 해야지 이렇게 하지 않아도 너무 자연스럽게 이렇게 뭐라고 그러죠? 내가 계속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니까 이게 익숙하게 되는데, 그 외에 예를 들어서 카페를 갔는데 다른 음료가 있다던가, 아니면 말씀하신 대로 나는 원래 A라는 식당에만 갔는데 B라는 식당이 생겼다. 그러면 오늘 한 번은 B로 가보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르신들한테 좋은데 잘 안 돼요.
그쵸. 사실 쉽지 않은 부분인 것 같아요. 저희 아빠가 한 5년 전에 이제 뇌출혈이 생기셔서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이제 거기에 따른 사실 이제 증상들이 있죠. 근데 다행히도 저희 아빠는 이제 편마비나 이런 쪽과는 조금 다행히 그런 부분이 없으신데 병원에 그 입원해 계시는 동안에 뇌출혈이 있으셔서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 동안에 주위에 이제 같이 입원해 계시는 환자분들이 그렇게 스마트폰을 쓰시는 거예요.
그쵸.
예. 그래서 그게 부러우셨나 봐요.
아하, 그럴 수 있죠.
예. 그래서 스마트폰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 사실 저는 그랬어요. 과연 우리 아빠가 할 수 있을까? 그 당시에는 몸도 조금 불편하신 부분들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뇌출혈이라는 사실 아주 큰 병이 왔다 간 후였기 때문에 조금 불안해하면서 이거를 과연 드려도 통화는 하실 수 있으실까? 왜냐하면 전화를 거는 것 자체가 기존의 방식과는 전혀 틀리기 때문에.
그쵸. 받고 받는 것 자체가 이제 달라졌으니까.
그쵸. 어. 그래서 굉장히 염려를 하면서 본인이 하고 싶어 하시는 의지가 사실 너무 보이셔서 제가 스마트폰으로 바꿔드렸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잘 쓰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잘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음.
생각보다 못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스마트폰 하나만 보더라도 이렇게 전화 받는 것도 힘들어서 굉장히 화를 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사실은 어떻게 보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일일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거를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십시오, 시도하십시오라고 하는 건 너무 쉽지만 어려운 방법이니까 아예 제가 오늘은 새로운 방법을 시도할 수 있는 방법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켰는데, 어떤 게 좋을까 한참 고민을 하다가 우리가 있죠. 예를 들어서 과일을 먹는 거라도 조금 방식을 바꾸는 게 어떨까. 그러면 그것도 새로운 게 되는 거거든요.
그쵸.
보통 지금 제일 많은 게 뭐죠?
귤이죠.
귤이요? 그럼 귤 어떻게 까시나요?
음. 저는 귤을 조금 남들과 다르게 까더라고요.
아하, 보통은요, 사람들은 귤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까죠.
음. 네네.
이렇게 이렇게.
가로로 한번 까보십시오. 사과 깎듯이, 손으로 사과 깎듯이 거기서부터요.
이렇게 까지는.
귤을 사과 깎듯이 깎는다고 귤이 상하지 않아요.
그렇죠.
네, 심지어 멸망하지 않아요, 지구가. 별 상관없는 일입니다.
음.
그러면 재미삼아 그냥 시도하는 거, 재미삼아 누가 누가 먼저 깎나, 뭐 누가 예쁘게 깎나 이런 걸로도 자그마한, 정말 이게 뭐라고 할 정도의 자그마한 것부터 새로운 거 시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음식점 바꾸기, 아니면 스마트폰으로 내가 다시 뭔가 사용하기, 이런 것들이 더 이상은 크게 다가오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든 좀 이게 도전이라고까지 얘기하기는 힘든 부분일 수도 있지만 시도라는 것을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은 아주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중도에 포기하시더라도 그것을 시작했느냐 시도를 해보았느냐가 관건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오늘은 그럼 다 같이 모여서 어르신들하고 귤을 가로로 까는 <laughs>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걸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